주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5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6장 1절 말씀을 통해 부르신 자에게 성령과 감당할 능력을 주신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드는 일을 위해서 성막을 짓는 일을 할 일꾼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르실 때에 단순하게 일을 맡기기 위해서 부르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 지식까지 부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여서 맡겨진 일을 부족함 없이 감당할 수 있도록 채워주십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 특별히 누구를 지명하여 부르십니까? 하나님께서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모세를 통하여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을 부르십니다. 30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홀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또한 34절에서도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을 부르십니다. 하지만 두 사람을 성막을 짓기 위해 일방적으로 부르시는 것으로 끝나지만은 않습니다. 내용 관찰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사람들에게 무엇을 충만하게 주십니까? 31절에서 하나님은 브살렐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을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브살렐에게 충만하여지자 브살렐은 지혜와 총명, 지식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성막 만드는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지혜와 총명, 지식이 가득해졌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지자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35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오홀리압을 부르시면서 지혜로운 마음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브살렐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어서 금과 은과 놋을 주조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홀리압은 지혜로운 마음으로 채워져서 조각과 세공, 수놓는 일과 정교한 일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가능했던 것은 부르심과 함께 감당할 능력도 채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부르신 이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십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기 위해서 사람을 부르실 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지 않는다면 지혜와 지식을 부어주시지 않고 온전히 자신의 힘으로 주어진 일을 감당하게 된다면 그것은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이룬 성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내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게 된다면 그 인생에서 하나님을 찾을 필요도 없게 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필요도 없게 됩니다.
온전히 자신의 힘으로 주어진 일을 감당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닌 자신의 실력이나 능력을 입증하는 계기가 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주어진 일을 감당하게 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없게 됩니다. 느낀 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지혜와 기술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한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부족함을 시인해야 합니다. 나의 힘만으로 주어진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게 은혜를 부어달라고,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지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주어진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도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최근 내가 섬김을 감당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 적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영과 지혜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에게 순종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사람을 부르십니다. 성막을 짓는 일을 감당할 만한 사람을 먼저 부르고 그 후에 부르신 사람에게 성령을, 지혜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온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피곤치 않고 지치지 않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는 일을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들이 특별한 기술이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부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먼저 일할 자를 부른 후에 그 다음 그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할 만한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무엇보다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 지혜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두려움이나 걱정보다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만한 힘과 능력, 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 주신 귀한 사명 감당할 때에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지혜와 총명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문교회와 영적 리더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에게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서 증거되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문교회 영가족들이 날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게 하시고 마음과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 치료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